공이 오른쪽으로 가잖아.
응.
오른쪽으로 안 가고 좀 똑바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공이 좀 잘 안 맞을 때도 있지.
어.
그래서 공을 좀 잘 맞히는 거랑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이 슬라이스라고 부르거든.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줄게.
응.
자, 준비 자세 하고 여기서 백스윙을 할 때
응.
처음에 양손을 조금 왼쪽에다 둘까? 이렇게 조금 더 왼쪽에, 그치? 뭐 너무 많이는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할게. 자, 여기를 지나서 올라갈 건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골반 돌면서 이 어깨가 여기까지 돌아서 들어오는데 여기를 꺾으면서 왼손을 이렇게 여기를 어떻게 쫙 펴주는 거야. 이렇게 느낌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 느낌 한번 해볼까?
응.
다시
알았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공 보고 공 보고 쳐보자. 툭. 자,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잘했어, 잘했어. 그런 느낌. 원래 섰다 치면 잘 안 맞아.
아.
여기로 와서 공 보고 계속 공 보자, 공 보자, 공 보자, 공 보자, 공 보자. 이렇게 시작. 툭. 이런 느낌이야. 오, 이제 공은 똑바로 갈 것 같은데 왠지 맞으면은 해볼게. 자, 공 계속 보고, 공 계속 보고, 공 계속 보고, 공 계속 보고. 자, 치자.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다시 여기서 공 계속 보고, 공 계속 보고, 공 계속 보고, 어깨가 이렇게 와 있네, 그치? 이렇게 회전되어 있는 몸이 이렇게 하고 치자. 오, 잘했어. 되게 잘 맞았어.
응.
자, 이제 공이 조금 왼쪽으로 갔어. 이제 오른쪽으로 안 갔네. 이제 하다 보면 똑바로도 갈 것 같아, 왠지. 자, 이제 스스로 한번 해보자. 이제 스스로. 그래서 그치? 꺾을 때 손이 여기서 여기 손이 어떻게? 오른손 엄지에는 힘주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요런 느낌이네, 그치? 자, 다시 자세 잡고 처음부터 다시. 자, 그렇게 하고 한번 쳐보자, 스스로. 이렇게 해서 그렇지, 잘했어. 오, 그런 느낌이네. 아, 약간 이런 느낌이네, 그지? 자, 다시 공 보고 해보자, 한번. 자, 손이 어떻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치? 요런 느낌. 그런 느낌이네, 그치? 자, 다시 해볼게. 자, 자세 잡고, 그래서 자, 공은 이제 똑바로 갈 것 같은데 공을 좀 잘 못 맞히잖아, 그지?
응,
자세 잡고 여기서 처음에 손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지 말고, 그러니까 손이 앞으로 이렇게 멀리 이렇게 가지 말고 손은 그냥 여기 좀 느낌이 여기 있었으면 그냥 옆으로 가는 느낌이잖아.
응, 응, 응.
앞으로 가지 말고, 그치? 해보자. 요런 느낌이겠네, 그치? 그러면서 클럽은 이쪽으로 꺾어서 올리는 느낌. 이렇게.
알았어.
요런 느낌. 공 보고, 그리고 스윙을 처음에 크게 하려고 그러지 말고 요만큼만. 공 보고 쳐보자.
음,
그렇지. 요렇게 일단 시작을 해야 돼.
알았어.
처음에는 크게 하면 안 되고.
음,
자, 그만큼만 다시 여기서 공 보고 이렇게 하고 쳐. 자, 이제 뭔가 좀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응.
크게 했을 때보다 더 멀리 갈 수도 있어요. 자, 공 보고 거기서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쳐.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괜찮네. 잘하네. 자, 해볼까? 자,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다시. 여기서 손, 손, 손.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잘했어, 잘했어. 되게 잘했어. 자, 해볼게.
어,
자, 그렇지. 잘했어. 쳐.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쳐. 그렇지. 잘했어. 쳐. 그렇지. 바로 이거야. 되게 잘 쳤네.
응.
공 되게 좀 반드시 가는 편이야. 그치? 그리고 이렇게 친 거가 좀 62m가 나갔네.
오!
그치? 제일 멀리 간 거 아니야? 원래 몇 미터씩 쳐?
원래 한 40?
40m? 40m. <laughs> 자, 그러니까 크게 안 했는데 62m 나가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이런 식으로 치면 되는 거야. 되게 잘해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응.